안녕하세요. LSH에코하우징입니다. 오늘은 저희 255번 제품의 이제 그냥 기본형 제품인데요. 내부만 석고의 도배로 변경하신 제품 소개시켜 드릴게요. 자, 먼저 외부입니다. 자, 우측에 에어컨 실외기 거치대하고 에어컨 배관 들어가는 구멍을 타공해 놨어요. 전면에 큰 이중창 들어가 있고요. 자, 이 측면은 이제 주방창하고 위에 환풍기 이제 커버가 보이고 있어요. 이제 후면 배관 쪽 가볼게요. 배관입니다. 이제 큰 배관이, 빠져나가는 배관 중에 큰 배관이 양변기 배관이고요. 그 이제 기타 이제 작은 출수 배관들이 이제 세면기 그리고 샤워장 바닥 유가 그리고 싱크대 등의 출수 배관이에요. 입수는 보시는 것처럼 15A XL이고요. 이제 정온전선입니다. 정온전선은 이제 저희가 시공해서 나가는데 정온전선 센서입니다. 센서. 이 정온전선 센서는 이제 안에 바이메탈이 들어있어 가지고 약 5도 내외에서 자동으로 켜지게 돼 있어요. 이런 센서 같은 거 안 달면 계속 켜지게 되죠, 정온전선이. 자, 이제 실내로 한번 들어가 볼게요. 자, 실내입니다. 자, 실내 이제 석고에 이제 도배를 하셨어요. 자, 정면에 보이시는 것이 이제 외부에 에어컨 이제 거치대 위에 이제 배관구멍 타공한 걸 이제 캡처 놓은 거고요. 거기 아래에 에어컨 콘센트 들어가 있고요. 자, 그리고 전기는 저희가 이제 CD관하고 HIV선하고 복스 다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차단기는 당연히 이제 주택용 차단기 들어가 있기 때문에 전기 안전점검 다 통과하시는데 문제 없습니다. 자, 바닥은 모노륨 장판이고요. 난방은 전기온돌 판넬입니다. 그리고 싱크대는 이제 기본 싱크대예요. 1m 20짜리 기본 싱크대 들어가 있고요. 자, 이제 환풍기는 저희는 이제 컨테이너형 저가 환풍기가 아니고 이런 돌 때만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돌 때만 날개가 펴지고 끄면 다시 날개가 접어지는 가변 날개 환풍기 시공해서 나가고 있어요. 요거는 타일은 아니고요. 타일무늬 비닐벽지입니다. 여기서 이제 물 같은 거 쓰시기 때문에 이런 비닐벽지가 필수죠.
자, 그리고 화장실은 온수기 50리터 들어가 있습니다. 30리터 아니고 50리터 온수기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내통은 법랑이 아니고 스테인리스 제품 저희는 사용하고 있습니다. 녹물 걱정 없겠죠. 그다음에 뭐 양변기, 기타 뭐 세면기 위에 잘 보이지 않지만 샤워기 다 이렇게 달려서 나갑니다. 안에 한번 이렇게 돌아볼게요. 이렇게 생겼습니다. 다시 한번 돌아보겠습니다. 자, 이제 오늘은 255번 제품의 이제 다 기본 제품인데요. 내부만 석고와 도배로 변경하신 제품 소개시켜 드렸습니다. 이제 255번 제품은 네이버에서 롯데콘테이너 검색하셔가지고 저희 홈페이지에서 255번 검색하시면 내용 보실 수 있고요. 지금 보시는 제품은 거의 똑같습니다. 이제 기본만 하셔도 사용하시는데 문제는 없지만 이렇게 석고에 도배해서 사용하시면 물론 뭐 상품성도 올라가고 사용하실 때 환경이 훨씬 좋아지니까요. 참고하십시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